단어찾기가 앱으로도 출시되었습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두뇌개발 퀴즈게임을 검색해주세요. 치매탈출 단어찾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는 총 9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찾으신 단어는 댓글에 적으면서 찾으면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초저녁, 사회학, 스트레칭. 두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변별력, 서해도, 대동소이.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도화선, 쇠고리, 세일즈맨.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쌀국수, 대상물, 기말고사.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수족관, 딴소리, 새침대기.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순간적, 관상용, 쥐불놀이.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제빙기, 대머리, 좌지우지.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느낌표, 로터리, 오라버님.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확인할게요. 축농증, 볶음밥, 호언장담.
두뇌개발 퀴즈 게임은 단어 찾기, 숫자 찾기, 다른 그림 찾기가 모두 포함된 앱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각각 여러 단계로 구성되어 장시간의 게임이 가능하며 매일매일 오늘의 문제가 출제되어 여러분의 두뇌 개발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두뇌개발 퀴즈 게임을 다운받아 보세요.
재미있으셨나요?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답니다. 다른 문제에도 도전해보세요.